안녕하세요, 마리입니다. 네, 먹고 싶어서 싸고 있는 중입니다. 바로 김밥입니다. 김밥. <laughs> 원하는 대로 왕김밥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김밥을 싸볼까요? 일단 밥을 저는 좀 많이, 아니 어떤 분들은 밥에다가 참기름 안 넣고 하신다고 하는데 저는 넣었어요. 대신에 소금을 뺐어요. 이제 <laughs> 간들이 있어서 그냥 뚝딱뚝딱 했습니다. 야채는 그냥 5줄 이렇게 하고 잘 나오잖아요. 그걸 했고요. 제가 한 거는 옆에 지금 시금치하고 그 다음에 달걀 지단만 붙였죠. <laughs> 금방 됩니다. 금방. 해놓고 나니까 너무 뚱뚱해서 밥을 조금 덜 한다고 했는데도 이러네요. <laughs> 자, 제일 먼저 치즈부터 깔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햄, 치즈, 참치김밥이에요. 다 들어갑니다. <laughs> 자, 하고 반찬으로 잘 안 팔리는 시금치. 저는 시금치 넣는 거 좋더라고요. 김밥에 많이. 네, 좀 뚱뚱해질 것 같죠 벌써? <laughs> 그 다음에 햄도 2개 많이. <laughs> 그 다음에 달걀. 달걀이 분리가 됐다. 저는 아예 지단을 붙였거든요. 이것도 네. <laughs> 하나입니다. 하나. <laughs> 너무 많이 넣었나? 자, 그리고 이거는 샀어요. 오이, 당근. 당근이 좀 얇아요. 당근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는데. 그 다음에 우엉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단무지 하고, 또 저의 특징이죠. <laughs> 청양고추입니다. 청양고추 이렇게 반 갈라가지고 넣었고요. 왜냐면 저는 조금 참치가 비비더라고요. 참치는 간 안 했어요. 저 그냥 딱 후추만 이렇게 얹어가지고. 재료 많이 많이입니다. 저는 무조건 많이 해야 맛있어요. 자, 그래서 터지지 마라. <laughs> 다 넣은 거 맞죠, 저? <laughs> 자, 중간중간 빼먹기도 하더라고요. 피크닉 같은 거 가기 되게 좋은 날씨인데, 자, 이제 도로로 말아보겠습니다. 아, 발도 안 쓰고 제가 그냥만 해요. <laughs> 이샤! 할 수 있습니다. 우르르. <laughs> 사이즈가 더 커졌나? <laughs> 오, 아까 밥에다가 간을 해놓으니까 반짝반짝하죠, 지금 해놨는데. 오, 따로 참기름을 바르지 않아도.
자, 이만해졌습니다. 이만해져. 봐봐, 들어가라. 자, 그럼 이제 막 쌌으니 반질반질하죠? 자, 맛을 봐야죠. <laughs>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요? <laughs> 라고 말을 하고 제가 김밥을 워낙 좋아해서 아마 한 두세 개 먹을 생각입니다. 자, 이제 썰어서 보여드려야죠. 아이, 너무 큰가? <laughs> 제가 이 자리에서 먹을 거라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썰어서 단면을 화려하게, 아이, 나온다 자꾸 참치가. 마요네즈를 좀 해놓으면 애들이 뭉쳐서 괜찮은데 제가 마요네즈를 별로 안 즐겨서. 맛있겠다. 자, 그럼 제가 모양을 쭉 보여드릴까요? 슝. 아주 삽시간에 먹음직스러운 참치김밥의 완성입니다. 햄, 치즈, 참치. 역시 좀 발을 써야 되겠다. 발을 안 쓰니까 좀 쫀쫀한 맛이 없네요. 쫀쫀한 맛이. 자, 그러면 꽁다리부터 먹겠습니다. 저는 꽁다리를 좋아해서. 맛있어요. 매운맛이 밀려옵니다. 밀려와. 네, 같이 먹으려고 국물 내놨습니다. 안 먹어, 너?
응?
<laughs> 안 먹어? <laughs> 네, 너 안 나오시겠다고? <laughs>
음. 어?
어때?
근데 청양고추 때문에 맛을 다 잡아줘.
네, 건너편에서 이현이가 엄지척 했습니다. 아니, 참치에다가 같이 한번 해보세요. 진짜 괜찮아요. 이현이가 초밥을 약간 싫어해서 밥에다 초를 안 쳤는데 다음 거는 좀 초를 쳐서 해봐야겠는데요.
응? 아. 음.
네, 이것도 썰어서 이제 아들과 함께 국물과 함께 먹어야겠습니다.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